너도 좀 일반 보통적인 회사원이나 그런 사람들하고 좀 놀아보세요. 진짜 맛이 다름.
그 사람들이 괴롭지 않을까?
넌 꼭 입 다가고
<laughs> 아직도 술자리에서 울린 여자의 얼굴이 생생해. <laughs>
Hello hello. 여러분도 잘 지내셨나요? <laughs> 투명 레이어 옷. <laughs> 그러게. 아무튼 오늘은 그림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. 한 11시 정도까지 할 예정입니다. 아, 감귤아님. 사람들한테 지쳤냐고? 뭔 소리야 저건?
주창 패드 만들어줄 생각이.
혼자 있고 싶냐고? 오고 싶으면 와. 뭘 그렇게 돌려 말해. 감귤 너무 섬세하다? 감귤 왔니?
와도 되니?
와놓고 와도 되냐고?
오늘 원고 일찍 다 끝내니까 알 수 없는 절망감이 밀려와서 이제 뭐 해야 되지라는 절망감.
왜? 뭐든 하면 되지. 그래서 뭐 하고 있었어? 방송?
원고 끝내고 현타 와서 멍 때리고 있다가 네 얼굴이 생각났어.
어머.
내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었어.
오.
아니 근데 오늘 내심 오는 거 조심스러웠어요. 레바가 요즘 여기저기 사람을 많이 만나갖고 아 오늘은 혼자 있고 싶지 않을까 좀 이 생각이 들었어.
아쉽게도 이따 12시에도 술 마시러 가야 함.
모임.
좀 킹반이 만나서 노니까 씨발 좀 힐링되더라 야.
<laughs> 힐링 된다는 말이 존나 웃기네.
이게 사람이지, 이게 사람이지, 이게 사람이지 이런 느낌? <laughs>
이제 멀어지겠노. <laughs>
일단 나 대규모 술자리는 싫어함. 무조건 4인 이하.
어제 만난 사람 만나러 가는 거임?
어제 만난 사람이 소개시켜준 사람에 소개시켜준다고 해서 왜 물음표 물음표야?
처음 보는 사람이랑 말 어케?
<laughs> 아니 이게 그냥 인사를 하세요. 이렇게 지금 텍스트로 입력하는 것처럼 말을 하면 되잖아요. 쉽지 않음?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근데 인사를 받고 싶어 할까? 이지랄. <laughs> 진짜 엄청 넘겨주는구나. 여기 씨발 세상 모두가 보치다. <laughs> 눈물 난다? 아, F시군요.
어제 뭐 그거 얘기라도 했음? 아이
야, 그거 자체가 진짜 아니 처음 그거 만난 사람들의 진짜 핫토픽, 아니 그걸로만 진짜 한두 시간 이어갈 수 있어.
인싸 토크에 그거임? 진짜? 레알?
그러니까 MBTI 얘기만 하는 게 아니고 내가 막 이렇게 F나 T가 뭐 나왔다? 그러면 T가 나온 이유에 대한 막 사건 사고들에 관해서 막 이야기해 서로 대화가 되는 거지.
헐. MBTI 중
<laughs> 참, 나 그거에 의미를 두는 게 아니라니까.
<laughs> 역하다.
대화의 수단일 뿐이지 씨발 결과론적으로 MBTI를 정하는 대화가 아니야.
레알 존나 인싸라서 좀 화난다. <laughs> MBTI로 씨발 대화한대.
깔씀도 안 믿어서
배신감 느껴진다? 참나 씨. 여러분, 저는 여러분과 다르지 않아요.
근데 술자리 같은 거 귀찮아서 어떻게 감?
근데 뉴페이스들은 궁금해서 가볼만 하지 않나요? 친한 친구들하고 서로 뭐하고 사는지 아니까 굳이 술자리까지 가질 필요는 없는데 남자면 별로 안 궁금함?
레바 맞아. 레바의 가죽을 쓴 뭔가.
그래요?
헐.
그래서 더
여자랑 그래서 술 마시나요?
오랜만에
아, 어허!
<laughs>
난 그거 말 못해서 안 한 게 아니야. 저런 친구들이 혹시 막 친구들하고 놀다가 야 여자 좀 불러봐 해서 진짜 부르면 조용히 있는 타입인가요?
하긴 요즘 레바가 술을 입에 대더니 사람을 많이 만나네. 술이 그래도 역시 그게 되나? 사람 만날 때?
부실이 되지? 뭐 마시면 뭐 기분도 나쁘지 않고 막 과음 막 씨발 부어라 마셔라 하는 것도 아니고 좀 나이 찬 사람들은 막 씨발 술이 그냥 겸사겸사지. 다들 힘들어 많이 마시면. 너도 좀 일반 보통적인 회사원이나 그런 사람들하고 좀 놀아보세요. 진짜 맛이 다름.
그 사람들이 괴롭지 않을까?
넌 꼭 이따가 하지마 물어보냐.
<laughs>
쿠키런
그렇게 생각한다면 나도 강요할 생각은 없어.
괜히 나 조창내고 싶지 않아. 아직도 술자리에서 울린 여자의 얼굴이 생명해.
아, 그런 게 확실히 크게 갈기도 하지.
<laughs> 나는 그 회사 얘기를 들어도 아 얘밖에 해줄 얘기가 없는데. <laughs>
그것도 되게 정보가 돼서 좋던데. 훗날 마흔아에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.
그니까 내가 일방적으로 정보를 캐내는 느낌이 되면은 이것도 신뢰 아닐까?
오늘 인수나 밴드맨 말고 이따가 밑에 안 가면 인싸는 나가더라.
아, 이거 정보를 왜 캐? 대화를 하란 거지. 누가 신문하래?
여기서 회사에 힘들다 막 이랬어. 근데 내가 아 저도 웹툰 그리는데 웹툰 존나 힘들어요 이러면은 아 씨발 뭔 소리 하는 거지 이러지 않을까? <laughs>
아니, 회사에 힘들어요 하면 그러면 그런 회사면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어요? 뭐 이렇게 뭐 보통 사람 관계 때문에 많이 힘들지 않아요? 해가지고 그러면 아 맞아요 막 저희 막 그러면서 막 윗사람의 얘기를 해준다거나.
우리 윗사람도 없잖아.
그니까 공감 못하지만 그래도 재밌잖아.
아 레바가 이렇게 떠나버리면 난 어떡하지?
뭘 씨발 떠나 자꾸.
<laughs> 걔 불안해졌어요. 이렇게 너는 사람 만나고 다니면은 레바툰 시즌2도 가능하겠다.
그치?
좋은 일이네. 축하한다.
<laughs> 뭐 씨발 뭐 어디 뭐 씨발 이민 보내냐?
오늘 12시에 갔다 언제 와?
새벽 중에 오겠지. 오래 안 마셔.
아빠 일찍 와.
레바 술 마시는 게 친한 친구가 인싸랑 엮여서 친해지고 나랑은 멀어지는 듯한 씁쓸함 같은 느낌?
뭔 소리야 저게.
너 그런 경우 없음?
아니?
나랑 진짜 친한 친구가 학년 올라가면서 딴 애랑 더 놀면은 막
같이 놀면 되지.
뭔가 좀 그렇지 않음?
아니 같이 놀면 되잖아.
그런 적 없음? 어?
걔도 같이 놀면 되잖아.
같이 노는데 시간이 걸리잖아.
아니 씨발 그 정도도 투자 못해? <laughs> 저래서 레바가 안 돼? 뭔 소리야 이건 또.
그리고 그 친구가 결국 나한테 돌아왔을 때의 쾌감을 몰라?
<laughs> 뭔 소리야 씨발. 쾌감까지 느낄 일이야? 최소한의 아니 오타쿠 짓을 하더라도 다들 대화는 하잖아요.
레알 일생에 오타쿠가 아닌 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없어서 존나 곤란함.
그럼 그냥 그대로 뭐 오타쿠인 친구랑 계속 잘 놀면 되지.
근데 네가 12시에 술 마시러 간다며.
씨, 그거랑 뭔 상관이냐고.
어쩐지.
야, 난 작년에 미소녀 아바타 만들어서 버추얼 유튜버예요 이러고 유튜브인데 <laughs> 누구는 일반인이랑 술 마시러 다닌다고?
존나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는데? 배신감 느낌? 아니 어떤 부분에서 배신감을 느끼는 거야? 여러분이랑도 술 마시잖아요 저. 소외감 느껴? 아니 씨발 어? 묶어놓고 한 번씩 아닙니다. <laughs> 묶어줘 이 지랄. 어? 자기만 만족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레바는 가만히 있어도 사람이 보임 아님 다가감.
다가가진 않죠? 근데 누가 아는 사람이 뭔가 소개시켜주면 그래도 검증된 사람이잖아. 그러면 뭐 만나볼 만하죠.
따들이랑 술 마시면.
아무도 없는 망망대해에 던져놨는데 일반인들이랑 대화를 한다고? 너무 신기하다.
그때 살려고 <laughs> 대화해야 되지 않을까? 근데 본인만 이렇게 잘 불편함 막 못 느낀다면, 아쉬움이나 외로움 막 그런 거 못 느낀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니야?
그럼 사람 안 보이면 어케?
아니, 말 못하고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도 있어.
근데 그대로 살아가는 거야?
어쩔 수 없다고.
<laughs> 어쩔 수 없는 게 어딨어.
<laughs> 너 알아보고 말 건 거야? 뭐 사람들이 먼저 말 걸었을 거 아니야.
아는 애초에 소개받는 입장에서 먼저 귀뜸을 해주지.
아, 그래도 아는 사람이 있었어? 그 자리에?
애초에 아는 사람이 불러준 자리인데.
아, 그래?
내가 알아서 찾아갔겠어? 냅다 나 혼자 막 술자리 가가지고 나랑 합석하실 분 하고 막 얘가 냅다 꼈겠어?
알아서 간. 그니까. 아니, 난 또 그런 줄 알았지.
<laughs> 아니 씨발 그건 미친 새끼잖아.
<laughs> 씨발, 존나 대단한 대단한 새끼인 줄 알았네. <laughs> 야, 좋아요, 이제. <laughs> 나 레반데.
<laughs> 존나 어이없네.
아, 난 그런 줄 알고, 와, 진짜 얘 대단한데? 이러고 있었는데.
그건 씨발.
10인사중 잘기만 할 밤에 이러면서 방송 컨셉으로 아싸오타쿠 설정한 거 꼴받네. 급식 시절 썰도 설정해.
참 미친 새끼. 자, 그 와중에 대충 완성이 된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. 여러분이 너무 정신 사납게 해서 미완성이 돼버렸어요, 좀.
가서 꼭 던파하세요. 오기 전에 쿠키런 그리고 왔어요.
뭔 소리야, 씨.
오기 전에 쿠키런 그리고 왔어요.
<laughs> 그 얘기는 왜 하는데?
<laughs> 나도 그냥 이대로가 좋은 것 같아.
인싸 알파메일이 아싸오타쿠 방송 vs 아싸오타쿠가.
아싸 오타쿠가 어떻게 인싸 alpha male 컨셉을 잡음? <laughs> 그건 불가능함. <laughs>
아, 반대도 불가능하지 않냐?
인싸가 아싸인 척 하는 거는 열받음. 할 수 있는데 냄새가 남.
<laughs> 자, 지랄한다.
<laughs> 냄새가 남. <laughs> 구려.
어이가 없다.
하지만 아싸가 인싸 흉내 내는 건 불가능합니다.
뭔가 그림 그리기에는 날이 좋지 않아서 우리 저스트 채팅이나 즐겨볼까요? 어때요? 방송 여기까지다, 병신들아. 다들 안녕.